네, 계속해서 이제 칠판 정리가 끝났으니까 방금 봤던 내용들을 조금만 더 연결해서 볼게요. 현재 콜옵션 포지션이에요. 이렇게 콜 매수권자들이죠. 네. 반대 그려볼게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여기가 콜 매도한 매도 포지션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럼 얘네들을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면 보세요. 콜 매수는요, 손실은 제한시켜요. 손실은 제로. 하지만 이익은 무한대로 가요. 엄청 좋죠? 아무리 상황이 최악이어도 손실은 나지 않고 언제나 이익만 나요. 반대로 콜 매도 포지션은요, 내가 아무리 잘해봐야 본전이고 무조건 손실만 있어요. 그럼 세상에 누가 콜을 갖다 팔겠어요? 바보가 아닌 이상. 모든 사람들은 다 콜 매수만 하겠죠. 그러면 콜 매수에 대한 뭐가? 수요가 늘어나니까 뭐가 올라오겠어요? 가격이 엄청나게 오르겠죠. 이런 부분들이 옵션의 프리미엄이에요. 자, 일단은 갖다 샀으니까 돈은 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콜을 매수한 사람은 프리미엄을 지급해 줘야 되겠죠. 누구에게? 판 사람한테, 콜 매도자에게. 그러니까 콜 매도자는 프리미엄을 수취할 거예요. 받는다는 뜻이에요. 그럼 얘를 그래프에다가 다시 한번 표현해 볼 거예요. 자, 일단 콜을 산 사람들 손실은 0으로 제한되어질 거고 이익은 무한대로 올라갈 거라고 했지만 얘는 기초자산의 가격만 고려했을 때고 뭐가 들어오면 프리미엄이 들어와 버리면 나는 시작할 때부터 이미 손해보고 시작하는 거예요. 프리미엄만큼. 그러니까 여기가 손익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예를 들어 프리미엄이 20만 원이다. 그러면 내가 권리 행사를 하지 않아도, 그러니까 여기 아까 230만 원이었죠. 그리고 여기가 350만 원일 때 이익 포지션 120만 원이라고 볼게요. 원래 이런 포지션이었는데 이 옵션의 프리미엄 20만 원을 지급해 버리니까 여기 행사하지 않는 구간이에요. 즉 S전자의 주식이 230만 원을 넘지 못할 가능성이 있을 때 여기는 전부 다 손실이 되죠. 얼마만큼의? 20만 원에. 그리고 여기서부터 가격이 상승돼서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실질적으로는 기초자산이 여기보다 비싸야지 이익을 볼 거예요. 프리미엄을 주지 않는다면 230만 원보다만 비싸면 이익을 볼 건데 프리미엄을 지급하니까 여기 지금 만나는 이점보다 비싸야지 이익을 볼 거 아니에요. 이 점이 얼마가 되겠다? 230만 원에 프리미엄을 더한 금액이니까 250만 원이 된다 이거예요.
최소한 S전자 주식이 250만 원보다 더 올라야지 이익을 보는 거예요. 프리미엄 때문에 내가 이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 더 짧아졌죠. 그리고 실제로 가격 변동성이 크지 않는다면 나는 항상 손해만 보는 포지션이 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 콜 매수의 프리미엄 지급까지 고려했을 때 콜 매수의 포지션 다시 볼게요. 자, 손실은 콜 매수의 손실 어디로? 내가 지급한 프리미엄으로 고정. 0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때 손실은 지급 프리미엄. 그죠? 지금 여기 20만 원만큼. 대신에 이익은요. 아까는 뭐였어요? 기초자산에서 마이너스 행사가격. 얘를 차감시키면 다 이익이었어요. 기초자산이 행사가격보다 크다면. 하지만 한 가지 더 뭘 빼야 돼요? 기초자산에서 마이너스 옵션에 프리미엄 빼야죠. 요거 차감한 걸 빼야지 여기가 이익 포지션이 되겠네요. 그죠? 이제 반대로 매도 포지션 봐볼게요. 매도 포지션. 그럼 얘는 일단 갖다 팔았으니까 프리미엄을 무조건 받고 시작해요. 어디에서? 요 구간만큼. 똑같이 20만 원을 받았겠죠? 그러니까 요렇게 어디까지? 230만 원까지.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 얘가 손실을 보는 포지션은 똑같이 여기 250만 원 이때 손실이 되겠죠. 그럼 이제 똑같이 표현을 해보면 얘 손실은 무한대는 무한대죠. 무한대는 무한대인데 뭐와 뭐의 차이예요? 얘 이익이 얘 손실이 되는 거죠. 제로섬이니까. 그죠? 그럼 거꾸로 얘 이익은 얘 손실이 얘 이익이 될 거예요. 매도 포지션에 지급 프리미엄만큼. 됐죠? 이게 콜옵션과 풋옵션은 특히 이제 콜옵션만 갖고 봤는데 프리미엄을 고려한 옵션의 이익이에요. 옵션의 가격을 결정하는 기본적인 설명들이에요. 얘를 바탕으로 콜옵션 가격을 계산할 수 있어야 돼요. 네. 요 부분들이 콜에 대한 부분들. 풋에 대한 부분들은 똑같은 부분들이니까 따로 머리 아프게 안 봐도 상관은 없겠죠. 네. 그래도 봐볼까요? 네. 머리 아파도 한번 보는 게 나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풋옵션 이렇게 생겼어요. 빠르게 볼게요. 대신에 이렇게 가격이 하락하면 이익을 보고요. 매수 포지션들, 예, 매수자들. 거꾸로 이제 풋옵션의 매도자들, 이렇게 가격 떨어지면은 오히려 손실을 보는 애들 매도자예요. 매수자는 프리미엄 지급하고 시작하죠. 그러니까 무조건 손실 보고 나서부터 올라가요. 이렇게 변화될 거예요. 노란색으로. 반면에 매도자는 프리미엄 수취하고 시작하니까 이렇게 올라간 그림 되게 되겠죠. 이렇게 이익을 보겠다. 네. 이렇게 보시고요. 여기서 이제 옵션의 가격을 결정하는 한 가지만 딱 더 보시면 돼요. 요걸로 먼저 볼게요. 뭘 볼 거냐면 내 가격과 등가격과 외가격. 요 내용을 볼 건데 내가격 상태, 등가격 상태, 외가격 상태라고 해요. 얘네들에 대한 표현을 이렇게 살짝 바꿀 거예요. 자, 내 가격이죠. 내 거. 나는 뭐만? 좋은 거만. 그러니까 당첨 상황을 내 가격으로 할 거예요. 당첨 상황이니까 이익을 보는 자리가 내 가격. 손해보는 자리예요. 너 가져 이거예요. 외가격. 여기는 낙첨의 자리예요. 즉 손실 보는 자리가 외가격이 될 거고요. 기초자산의 가격과 행사가격이 동일해지는 자리를 등가격으로 보겠다 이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예로 볼게요. 예로 프리미엄을 고려하지 않은 콜 매수, 이 노란색 진한 거. 예로 봐야지 일단 이해가 좀 수월해지니까. 자, 요쪽 상태죠. 여기 제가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하는 부분들. 요 영역. 자, 요 영역은 이익이 나요? 손실이 나요? 손실이 나는 영역이에요. 프리미엄 지급했으니까 요 노란색 기준으로 보면 위에다 칠해놔서 헷갈리겠네요. 아래다가 다시 칠하겠습니다. 네. 요 아래다가 이렇게 칠할게요. 이 손실 나는 영역들. 여기 지금 지우고 요 하단에 요 영역들이 손실 나는 영역들이니까 당첨되지 않은 상황 외가격이에요. 자, 외가격은 누가 누구보다 더 커요? 행사가격이 기초자산의 가격보다 커요. 언제? 콜옵션일 때. 콜옵션일 때 외가격. 요 표를 보고 그대로 이해하면 돼요. 행사가격 250만 원인데 기초자산이 250만 원보다 떨어지면 내가 손실 구간이니까, 자, 행사가격이 기초자산보다 클 때 외가격 상태가 되고, 내가격은 행사가격이 기초자산의 가격이 행사가격보다 클 때가 내가격이죠. 당첨 이득을 보는 상황. 여기 지금 파란색으로 칠하는 이 부분. 이 부분이 되겠죠. 그러니까 당첨 상황은 기초자산이 행사가격보다 클 때, 등가격은 기초자산과 행사가격이 동일할 때, 옵션의 프리미엄을 고려하지 않았을 때는 230만 원이 등가격이었고, 옵션의 프리미엄을 고려하니까 250만 원이 등가격이 되겠죠. 요 내용들 내가격, 등가격, 외가격이에요. 풋으로 그대로 넘으면요, 풋은 반대가 되겠죠. 풋은 어디가? 이쪽 영역들. 지금 노란색으로 칠하는데요. 여기가 손실 포지션이죠. 그러니까 여기가 내 거 아니라 네 거 외가격. 그리고 여기 빨간색으로 칠하는 부분들이에요. 요 부분들이 내가 이익을 보니까 여기가 내 가격. 요 지점이 등가격이 되겠네요. 그럼 내 가격 포지션은 뭐가 뭐보다 커야 돼요? 행사가격이 기초자산의 가격보다 커야 돼요. 그러니까 행사가 기초보다 크면 내가격. 외가격은 누가 누구보다 기초자산이 행사보다 큰 거예요. 기초가 행사보다 큰 거예요. 보세요. 풋옵션의 외가격, 기초가 커요. 콜옵션의 외가격, 행사가 크죠. 서로 반대예요. 풋옵션의 내가격은 행사가 커요. 콜옵션의 내가격은 기초가 커요. 이렇게. 이 서로 둘이 완전 정반대 포지션이에요. 내가격과 외가격이. 이걸 갖다가 외우고 정리하려면 머리가 엄청 아파요. 콜과 풋의 그림을 그릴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당첨 상황, 이익 포지션을 뭐라고 하겠다? 내 거, 내 가격. 손실을 본 포지션, 내가 손해봤으니까 네 거, 외가격. 이 둘이 동일한 걸 등가격이라고 하겠다. 여기까지 보면 옵션에 대한 기본적인 가격들이 다 정리된 거예요. 옵션의 기본 가격들이. 그 내용이 10장의 파생상품 2 옵션에 다 나와 있는 내용들이에요. 옵션의 정의와 종류에서 콜옵션, 풋옵션 중간에 나와 있죠. 살 수 있는 권리 콜옵션, 팔 수 있는 권리 풋옵션이다. <clears throat> 그리고 유럽식 옵션과 미국식 옵션인데요. 권리 행사 시점에 따라 옵션의 만기일에만 권리 행사가 가능한 옵션을 유럽식 옵션. 이건 중간에 문제가 생겨도 행사를 못해요. 반면에 미국식 옵션은 옵션 만기일 이전에 아무 때나 행사 권리가 가능하다. 뭔 소리냐면 이런 케이스예요. 230만 원 주고 샀는데 지금 막 오르고 있어서 350만 원 됐는데도 권리 행사 못하는 거예요. 콜옵션 갖고 있어도. 언제? 유럽식 옵션일 때. 하지만 미국식은 만기 이전에 아무 때나 할 수 있겠죠. 그럼 누가 더 비싸겠어요? 미국식이 비싸겠죠. 미국식이 훨씬 더 내가 좋은 포지션을 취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만기까지 안 기다려도 되고. 그래서 유럽식 옵션보다는 미국식 옵션이 비싼 게 일반적인 거예요. 그 다음에 4번에 내가격, 등가격, 외가격이 나와 있죠. 그래서 내가격은 이익이 발생하는 자리. 그래서 ITM이라고 불러요. 외가격은요, OTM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내가 손실이 발생하는 경우, 이때 등가격은 이 둘이 동일한 부분을 등가격이라고 부르겠다. 거기까지 같이 정리해서 보시면 되고요. 그 하단에 있는 예시들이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들이에요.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들을 말로 예시를 풀어놨으니까 요거 정도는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다음 페이지에 넘기면 표 10-2를 보세요. 다음 장이죠. 옵션 종류에 따른 행사 이익. 이익 포지션, 손실 포지션. 여기 아까 했어요. 시장 가격이 행사 가격보다 크면 이 시장 가격이 기초자산의 시장 가격이라는 뜻이에요. 이때 콜옵션에서는 행사하죠. 이익 보니까. 반면에 행사 이익은 시장 가격이 행사 가격보다 큰 거. 이 차이점이 이익이 될 거고, 반대로 풋옵션은 행사 가격이 시장 가격보다 커야지만 이익이 될 거예요. 이때 행사 이익은 행사가에서 시장가를 차감한 게 행사 이익이다. 옵션의 손익분기점은 뭐를? 옵션의 구입 비용, 얘가 옵션의 프리미엄이라고요. 프리미엄을 차감한 비용이 실제로 내가 구입한 비용들이 되겠다. 이런 내용들이 되고요. 3번에 있는 옵션을 이용한 투자 전략들인데요. 옵션을 이용한 투자 전략은요, 이 옵션들을 이제 섞을 거예요.